안녕하세요. 사랑맘의 오전 여섯 시 Hello 그레이스예요. 물티슈는 휴대가 용이하고 오염 닦는 용도로 최적화되어 있죠. 하지만 종종 논란의 중심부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기 물티슈 고를 때의 주의사항을 살펴볼게요. 유명 제품들도 체크해 볼 것. 인지도만을 무조건 믿고 선호할 필요는 없어요. 이천십칠 년 H모사의 P 제품은 맹독성 메탄올이 허용 기준을 초과해 검출된 적이 있었어요. 메탄올은 피부염뿐만 아니라 자칫 잘못하면 신경계통의 질환, 두통, 구토, 복통, 시각장애까지 유발할 만큼 인체에 치명적인 독성 물질이죠. 이천이십이 년 엘모사의 B 제품은 무작위로 검사한 결과 가습기 살균제와 동일한 성분이 검출된 적이 있었어요. 클로로메틸이소티아졸리논, 메칠이소치아졸리논은 애초 미국 환경청의 산업용 살충제로 등록되어 있어요. 직접 접촉하거나 흡입할 시 여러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유해물질이에요. 첫째, 만성 접촉성 피부질환의 위험성이 있어요. 미국 소아과 학회에 게재된 논문으로 미국 코네티컷 대학교 메리 우창 교수는 메칠이소치아졸리논이 함유된 아기 물티슈가 피부질환을 일으킬 만큼 얼마나 유해한 성분인지를 밝혀냈어요. 둘째, 폐 손상 유발 가능성의 문제로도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국제학술지에 게재된 논문으로 안전성 평가 연구소 이규홍 박사 연구팀은 동물 실험을 통해 클로로메틸이소티아졸리논, 메칠이소치아졸리논의 호흡기계 노출과 폐중량 증가, 염증성 사이토카인 등의 폐섬유증 간의 상관관계를 밝혔어요. 셋째, 그 외에도 최근 몇 년간 국제학술지에 게재된 국내외 논문, 연구 결과들을 리뷰한 결과 동물 실험 등에서 폐질환 유발의 가능성, 뇌신경 독성의 가능성 등의 문제를 제기할 만한 내용도 있었어요. 해외 제품이라도 신중히 생각할 것. 해외 제품이라고 무한대 신뢰하고 선호할 필요도 없어요. 미국 미시간 대학 연구팀은 삼십일 개 브랜드의 유아용, 성인용 기저귀와 아기 물티슈를 조사한 결과 아기 물티슈에 유해한 휘발성 유기화합물이 미량 수준으로 검출된 적이 있었어요. 기준치보다 아주 낮은 농도로 검출되었지만 장기간 사용 시 문제될 수도 있죠.
또한 미국의 K사의 아기 물티슈 제품은 현재 오십만 명의 집단 소송에 휘말리고 있어요. 천연 성분을 강조하며 염소, 프탈레이트 등 유해 물질이 포함되지 않는다고 마케팅했던 것과 달리 원고 측 주장에 따르면 독립적인 테스트 결과 아기 물티슈의 과불화 화합물 수준이 영 점 영일 퍼센트를 초과, 인체에 안전하다는 수준보다 훨씬 높다고 했어요. 그래도 유아용 물티슈를 사용하고 싶다면 국내 제품 전성분 확인할 것. 여러 전문 웹사이트에서 성분을 검색하면서 각 성분들의 특징, 각각의 성분들이 합해졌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지, 국내 물티슈 제조 기준, 비교 및 분석 등을 꿰뚫어 볼 때까지 공부하는 게 괜찮다면 과학 공부도 추천할 만해요. 만일 그렇지 않다면 주위 전문가들의 자문과 조언을 요청하는 선택지도 있어요. 국가공인시험검사기관의 검사 결과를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요. 예를 들면 한국화학융합시험연구원, 한국건설생활환경시험연구원, 코티티 시험연구원에서 실시한 검사 결과를 살펴보는 거죠. 만약에 관심 있는 물티슈가 있다면 여러 검색 포털 사이트에 물티슈 이름을 검색해서 해당 검사 결과가 있는지, 어떠한 항목들을 검사했는지, 유해성분 불검출 테스트 여부는 어떠했는지 등을 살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또한 해외의 경우 공신력 있고 권위 있는 연구소의 최고 등급 더마 테스트를 통과해서 어떠한 인증 마크를 획득했는지 체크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공신력 있는 국제적 인증 마크로는 미국 에프디에이 인증, 안전한 품질 시스템으로 인정받는 아이에스오 인증을 예로 들 수 있어요. 또한 식약처의 지엠피 인증, 이더블유지 인증 등도 있어요. 이러한 공신력 있는 인증 마크를 확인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도 있어요. 만약에 화학 성분이 없는 물티슈를 사용하길 원한다면 노캐스템 인증 여부를 체크하는 방법도 있어요. 노캐스템은 화학 성분이 사용되지 않은 제품으로 인정받은 거예요. 유아용 물티슈를 이젠 no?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유해 물티슈 사건이 사회적 이슈가 되었을 때 조태현의 생생경제에서 나왔던 서강대 이덕한 교수님의 인터뷰 내용으로 마무리할게요. 앵커가 이렇게 질문했어요. 교수님이 만약에 아이 엄마에게 충고를 하신다고 하면 일단 시판되는 대량 포장의 물티슈는 쓰지 마라 라고 말씀하시겠어요? 이에 대해 이덕한 교수님은 다음과 같이 대답을 합니다. 저는 그렇게 권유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조금 불편하시겠지만 거즈나 또는 마른 티슈를 생수에다 적셔서 닦아주시는 게 어린아이를 위해서 가장 바람직한 방법입니다. 라고 했어요. 그럼 오늘도 그레이스와 유익한 시간이었길 바라며 다음 이 시간에 만날게요. 바이바이.